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많은 기념일들이 있습니다. 먼저 국가 기념일을 대표적으로 살펴보면 삼일절, 그리고 식목일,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현충일 등 총 마흔다섯 개의 국가 기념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월 십사일마다 연인끼리 지키는 기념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이월 십사일은 발렌타인데이로 여성이 남성에게 초콜릿을 주며 고백하는 날, 그리고 삼월 십사일은 남성이 여성에게 사탕을 주며 고백하는 날, 이 외에도 오월은 로즈데이라며 연인끼리 장미꽃을 선물하는 날, 그리고 유월은 네, 키스데이라며 연인끼리 네, 쪽하는 날이죠. 네. 근데 사월 십사일은 이제 블랙데이라고 짜장면, 짜장, 짜장면을 먹기, 먹는 날인데 연인끼리가 아닌 유일하게 솔로들끼리 먹는 날이라고 합니다. 네, 이 외에도 결혼하신 분들은 결혼, 결혼 기념일이 있겠고, 또 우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우리가 태어난 날, 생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생일이 되면 당연히 아침에 미역국을 먹습니다. 저는 아침을 잘 먹지 않는데 네, 생일날 미역국은 꼭 먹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 제 생일이 되었는데 아침에 미역국이 없었습니다. 어, 뭐지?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다음 날이 다가오는데도 어, 생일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네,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제 생일에 대해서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때는 제가 어려서 조금은 충격받았어요. 왜냐하면 처음으로 제 생일을 알아주지 않았던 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일을 챙겨받지 못한 서러워하는 제 자신을 위로하기 위해서 혼자 침대 위에 올라갔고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을 불렀습니다. 네, 가사 하나하나가 얼마나 주옥 같은지 어, 절로 막 감동의 눈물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제 자신을 축복하고 또 위로하는 생일을 네, 유일하게 그 해 맞이했습니다. 이처럼 특별한 날에 특별함을 알아주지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은 상합니다. 나는 특별하지 않구나. 나는 사랑받지 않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 상황과 반대로 나의 특별함에 대해 알아준다면, 우리의 마음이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또 더 나아가 이런 특별한 날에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는다면 정말 행복할 것입니다. 내게 선물을 주는 그 사람으로부터 나는 사랑을 받고 있구나. 또 나를 특별하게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며 또 기념하는 날로 성탄절을 지냅니다. 바로 다음 주가 성탄절이죠. 여러분, 오는 성탄절에 예수님께 드릴 선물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도 다가오는 성탄절에 우리의 정성이 가득한 선물을 받는다면 우리와 같이 분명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려야 할까요? 선물을 준비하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자세하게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잘 알고 그것을 사서 선물해 준다면 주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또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어떤 선물을 원하실까요? 우리는 다행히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인 이 미가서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릴 선물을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미가 선지자는 팔 세기 남유다 왕 네, 요담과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 시대 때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한 이제 함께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죄가 가득했습니다. 또한 우상 숭배와 불의와 타락으로 앗수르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남유다 역시 북이스라엘과 같이 죄에 빠져 있고 우상 숭배 그리고 불의가 가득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를 바로잡아야 할 지도자들이 그 역시 죄에 빠져 있었고 또 불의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은 미가는 유다, 남유다의 죄를 고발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워졌으니 회개하라고 경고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백성들은 미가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야 하는데 죄에 빠진 이 백성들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는지 묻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대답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기를 일 년 된 송아지를 번제물로 드리면 기뻐하시겠지. 수천 마리의 숫양을 드리면 또 강물같이 강물 같은 기름을 드리면 기뻐하시겠지. 내 맏아들을 내 몸에 열매를 드리며 기뻐하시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많은 제물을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죄를 용서를 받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백성들의 이 말을 들은 미가 선지자는 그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들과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것을 이야기합니다. 정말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은 수천 마리의 양이 아니라 사람의 맏아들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라고 하면서 팔 절 말씀을 이야기하는데요. 구약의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이 팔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네. 이 말씀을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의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겸손하게 동행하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기들이 행할 수 있는 제물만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섬겼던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정확하게 삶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을 정의를 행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하나님 앞에 정의롭게 사는 것입니다. 정의란 하나님과 또 이웃과 공평하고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미가서 이 장과 삼 장 내용의, 내용을 보면 정의를 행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고발합니다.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압제하고 또 노동자들을 착취당하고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서 재판을 했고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을 하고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친다고 합니다. 전혀 정의와는 상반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힘도 없고 돈도 없는 사람을 짓밟고 착취하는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은 돈을 받지 않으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삶은 누가 봐도 정의를 행하는 삶이 아닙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네, 정의를 행하는 삶이란 외모, 물질, 능력과는 상관없이 약한 사람들의 모든 어려움을 늘 돌봐주고 공평하게 그들의 권리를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정의롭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의를 행하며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먼저는 우리의 개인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하나님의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은 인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자를 사랑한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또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변함없이 사랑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엿듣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 율법에는 무엇이라 기록되었고 너는 어떻게 읽었냐? 율법교사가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그래, 네 말이 옳다 라고 말합니다. 율법교사는 자기가 더욱더 옳게 보이려고 또 엿듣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질문의 답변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때렸고 거의 죽을 지경까지 만들어 놓고 갔습니다. 이를 보게 된 제사장 그리고 레위 사람은 각자의 이유 때문에 그 죽을 지경까지 하는 그 사람을 보고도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은 죽어가는 그 사람을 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름과 포도주를 그의 상처에 붓고 또 상처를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면서 잘 돌봐달라고 말합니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다시 돌아올 때 갚겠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말하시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와 같이 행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죄로부터 죽어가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의 피의 값으로 죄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또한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 없이는 온전한 예배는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겸손을 요구하십니다. 겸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고 자신을 하나님의 피조물을, 피조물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 겸손이란 나의 나 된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으로 알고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그 자세입니다. 겸손은 모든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고 하나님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겸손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아닌 우리의 의로, 나의 의로 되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안에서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삶을 살지 않는다면 겸손 없이, 겸손 없이 나의 힘으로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산다면 정의는 독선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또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위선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을 가지고 정의를 실천하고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정의와 사랑이고, 또 이렇게 겸손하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과 겸손하게 동행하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미가서에서는 많은 제물을 바치는 것보다 외형적인 어떤 것을 추구하기보다 오직 일상을 드리는 삶, 하나님께서는 삶 자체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을 미가 선지자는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의를 행하는 것, 두 번째로는 인자를 사랑하는 것, 마지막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지금 이 시대의 상황에도 미가서의 이 시대의 상황과 같이 정의를 찾아볼 수 없고, 또 약한 자들은 강한 자들에 의해 눌려지고 돈이 최고며 부정부패의 권력 남용까지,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분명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에 대한 결단을 원하실 것입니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고 마태복음 이 장에서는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실 때 자신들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그 시대의 최고의 것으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 이 세 가지를 아기 예수께 드린 것처럼 우리도 다가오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정의를 행하는 것, 인자를 사랑하는 것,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 세 가지의 선물을 한 주간 잘 준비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 번 더 결단하고 또 하나님께 선물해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경주황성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어둠으로 물든 이 세상에 우리를 위해 빛으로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정의가 없는 세상에서 정의를 행하라고 하신 하나님, 사랑이 없는 세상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이 없는 세상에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라고 하신 주님, 주님의 이 말씀을 붙들며 나아갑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이 말씀이 우리의 발에 등불이 되어 주시고 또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다가오는 성탄절에 우리의 삶의 결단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또한 그 빛들이 차고 넘쳐서 이 어둠의 세상 속에서 빛을 훤히 비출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